예, 안녕하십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아픈 부위가 있고 여러 가지 병으로 고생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단지 육체의 질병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곤 합니다. 그것이 경제 문제든 인간관계의 문제이든 가족의 문제이든 혹은 그 회사의 문제이건 여러 가지 문제가 항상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체의 아픔이라는 것도 사실은 우리 마음이, 육체가 아프면 마음이 낙심이 되고 또 마음이 낙심이 되면은 영적으로도 이제 depress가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라는 것은 사실은 육체나 마음이나 영혼이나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근본적으로 치유하시는, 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람 군대의 아주 유명한 장군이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면 항상 승리하는 장군이었지만은 그는 피부에 나병이 있었습니다. 겉은 갑옷으로 가려서 보이지 않지만은 피부가 나병이 들어서 그 몸이 썩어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그 엘리사 선지자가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갔는데 엘리사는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라 그랬습니다. 나아만은 우리나라에도 강들이 많은데 왜 하필 요단강에 몸을 담가야 되느냐, 그냥 돌아갔습니다. 요단강가를 따라서 갈 때에 내가 요단강에 들어가서 담그기만 하면 나을 텐데 내가 그냥 가서 나병에 들어서 죽는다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을 하다 결국은 이 선지자의 말에 순종해서 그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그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몸이 어린아이 살처럼 변해져서 나병이 완전히 나았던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은 나아만을 낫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낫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103편 3절에도 보면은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우리를 낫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또 신약 성경에도 들어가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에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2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쳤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쳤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로서 낫지 못하는 어떤 병이라 할지라도 사실은 예수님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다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기만 고쳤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이 권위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모든 병든 자들이 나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12년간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을 붙들었어도 그 병이 순간적으로 나았습니다. 12년간 수많은 병원을 다니고 돈을 낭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병은 낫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옷자락만을 붙들었을 때에도 병이 완전히 순간적으로 깨끗이 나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돌아가면 호세아서 6장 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를 찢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찢으신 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도로 낫게 하실 이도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우리 인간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공격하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우리의 환난과 시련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간단히 고칠 수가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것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병원을 통해서 또 여러 환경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은 그것의 근본 배후에는 우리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이 낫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일하고 계십니까? 먼저 우리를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낫게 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47절에 보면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자, 예수님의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예수님은 저를 심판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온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와 좌절과 절망과 저주 속에서 헤매는 우리 인간을 어둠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은 우리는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 그 율법을 주시고 그를 지키라고 명했던 하나님 앞에 갈 때 완전히 당당하게 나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나 있다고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있고 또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은 모든 문제와 죄의 저주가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성전의 그 법궤 위에 시은소에 뿌려진 그런 어린 양의 피와 같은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나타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시은소 위에서 그 시은소 안에는 율법이 있기 때문에 그 뚜껑을 열면은 그 율법의 공의의 그런 칼날에 죽지 않을 사람이 없지만은 그것을 시은소 그 위에 뿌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천사 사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지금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낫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서 낫게 하십니다. 시편 107편 6절에 7절에 보면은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도다. 자, 우리는 고통과 환난 속에서 근심 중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에서 건지시는데 바른 길로 인도해서 거할 성에 이르게 해서 우리를 고통에서 구해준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마귀의 종노릇하며 이 세상을 방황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영혼의 목자가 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방황을 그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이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평안으로 은혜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지금도 세밀한 음성 가운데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푸른 초장과 잔잔한 시냇가로 인도하십니다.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푸시고 평생에 주님의 사랑과 인자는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은 도둑이 아니라 선한 목자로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게 함으로 낫게 하십니다. 에베소 3장 6절에 보면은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자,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놀라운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신명기서 28장에 있는 놀라운 약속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약속을 받게 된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통해서만 받을 수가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죄인인 인간은 그 누구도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징계가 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테텔레스타이, 너희 죄값을 다 지불했다. 모든 구원을 완성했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예수님이 테텔레스타이 하고 십자가에서 그 생명이 다했을 때 성전에 있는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휘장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담아서 뿌리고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였습니다. 지성소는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테텔스타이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했다 선언하심으로 휘장이 찢어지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고 남의 일 같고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사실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갈 때 우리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그날에는 너희가 알게 되리라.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으로 낫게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를 구하고 이것이 있으면 좋겠다 저렇게 되면 좋겠다 하고 희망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하는 것들이 내가 그걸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아주 멀리 느껴지게 되고 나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모든 이 피조 세계에서의 모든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받을 수 있는 길이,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모든 축복을 선물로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아들과 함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아들을 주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낫게 하십니다. 자, 요한일서 5장 12절에 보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면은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은 그 사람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은 모든 것의 근원자고 생명의 빛은 어떠한 어두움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은 모든 것의 근원자를 모신 것입니다. 모든 축복의 근원, 모든 지혜의 근원, 모든 어떠한 인도의 근원을 우리는 모시고 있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은 가지지 않았는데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 한시적인 기간만 소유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분이시고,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자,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귀신을 이기고 낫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8장 5절 7절에 보면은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일심으로 그의 말하는 것을 쫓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자, 일곱 집사님 중에 한 분이었던 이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들에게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빌립이 말하는 것을 듣고 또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들이 나았다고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더러운 귀신들이 붙어서 그들을 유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을 종으로 삼아서 끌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니까 그 귀신의 세력이 소리를 치며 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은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는 것입니다. 빌립은 집사님이었는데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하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갔습니다. 빌립의 능력도 아니고 빌립이 큰 소리로 소리를 쳐서도 아니고 빌립이 예수 그리스도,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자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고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어둠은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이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낫게 하십니다. 자, 민수기 21장 9절에 보면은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을 할 때 그들은 먹을 물이 없었고 또 마실 물이 없었고 먹을 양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들이 객관적으로 눈에 보이는 먹을 것은 없었고 또 마실 물은 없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을 예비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40년간 하루도 굶지 않도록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줬습니다. 그리고 입맛이 떨어졌을 때는 이 메추라기 떼를 보내줘가지고 그들에게 바베큐를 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물이 없는 곳에서는 바위를 쳐가지고 생수를 터뜨려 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단지 그것을 뭐 창고를 크게 지어가지고 거기에 쌓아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매일마다 하나님은 하늘의 창고를 열어서 그들에게 이러한 만나를 내려 부어줬고 또 바람을 동원해서 메추라기 떼들을 불어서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바위에 생수가 흐르게 함으로 생수를 터뜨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먹였습니다. 마시겠습니다. 뭐 생수가 보이겠어요? 사막에서 그 딱딱한 바위 암반들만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암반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분히 마실 수 있는 생수를 흐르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객관적으로 보이는 필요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숨겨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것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마귀는 보이는 것으로 유혹을 하고 또 불신앙으로 불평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에덴 동산을 생각할 때 거기에는 모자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맛있는 과일들과 아름다운 환경, 그리고 거기에는 아담과 이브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 아담과 하와에 나타나서 너희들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더 지혜롭게 된다, 이렇게 유혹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혹의 그 뒤에는 어떤 술책이 있었냐니까, 너희들은 어리석다. 하나님은 너희들을 어리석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보다 더 지혜로워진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갑자기 불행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행복했는데 마귀의 소리를 들으니까 야, 선악과를 따먹으면 더 지혜로워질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현실에 대한 불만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사실은 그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는데 그들에게는 죽음이 시작이 되었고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고 또 모든 것을 앞으로도 준비하고 계시고 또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그 음성을 따르기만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불평을 하자 불뱀이 나타나서 그들을 물게 되었습니다. 불뱀의 독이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청동뱀을 만들어서 장대 끝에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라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에 들어가면 예수님은 그 장대 끝에 매달린 그 놋뱀과 같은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 놋뱀을 바라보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 속에 있었던 그 독이 사라지게 되고 그들은 다 낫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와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놀라운 그 은혜를 믿고 신뢰할 때 우리 가운데 역사는 그 뱀의 독은 사라지게 되고 우리는 승리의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낫게 하시는 것입니다. 낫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낫게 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낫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다시 싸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싸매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주님의 사랑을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역사는 모든 마귀의 세력을 이기게 하시고 단지 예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구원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